저런 컨텐츠로 계속 싸움을 도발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물론 이걸로 돈을 버는 거 충분히 느껴지고 남자다운 것도 알겠는데 싸우지 마십시오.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싸워서는 이 사람 낭비입니다. 이게 사람 이렇게 다치면 큰일 납니다. 이제 옷 털어. 안 잡더라도 스쿼트를 차라리 하고 그냥 싸우지 마세요 하면서 잡기 이 정도만 해야지. 안 그러면 위험합니다. 예전에 있었던 20대 그 객기라고 해야 될까요? 저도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거 해봤자 좋지도 않고. 보십시오. 여기 거미도 얼마나 또 이렇게 자기 목숨을 살리려고 저기 거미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렇죠? 대단합니다. 진짜. 많이 배웁니다, 진짜. 오우씨, 몸도.